장수커플의 데이트 예보. 안녕하세요, 장수커플입니다. 어느덧 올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이 돌아왔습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마음만큼은 훨씬 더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십이월에 가볼 만한 데이트, 여행 코스를 알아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제팔 회 한국민속촌 추억의 그때 그 놀이 행사입니다. 팔공구공 세대에겐 향수를, 요즘 세대들에겐 새로운 재미를 안겨줄 이 뉴트로 축제는 십일월 삼십일부터 내년 삼월 이십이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이미 에스엔에스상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벨을 누르고 도망가는 관객 참여형 게임인 벨튀를 비롯해 옛날 가요, 간식거리 등을 테마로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이색 즐거움을 찾는 분들께서는 꼭 참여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코스는 바로 우리나라 수목원의 야간 빛축제 원조격이라 할 수 있는 아침고요 수목원 오색별빛 정원전입니다. 육 일부터 시작되는 이 행사는 벌써 올해로 십삼 회째를 맞이하는데요. 그만큼 다른 야간 축제들에 비해 그 구성이나 꾸밈새가 개인적인 경험상 굉장히 더 잘 짜여져 있어서 연인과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주변에는 아름다운 펜션들도 많이 있어 일박 이일 코스로 이용하시는 것도 적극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외국인들과 함께 할 수 있어 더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유러피언 크리스마스 마켓 이천십구입니다. 오는 십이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이틀간 유럽 정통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살려 많은 유럽 국가가 참여하는 이 행사는 실제 유럽에서 즐기는 크리스마스 시즌 별미 음식들과 각종 장식품 판매, 전통 공연 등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비록 규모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마치 외국에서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느낌을 잠깐이라도 맛볼 수 있다면 그 가치는 충분하겠죠? 네 번째는 인천 서창 로타리에서 올해 처음으로 진행되는 서창 별빛거리입니다. 십이월 칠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이 행사는 겨울과 눈, 크리스마스를 소재로 한 인천만의 겨울철 지역 축제인데요. 최근 들어 동인천 낭만시장을 비롯해 인천 지역에서의 축제 개최가 갈수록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전시부터 다양한 공연, 체험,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하셔서 말 그대로 별빛 가득한 거리를 즐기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코스 역시 크리스마스와 관계된 행사인데요. 바로 십이월 십삼일부터 내년 일월 일일까지 청계천 부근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서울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입니다. 서울의 중심에서 화려한 크리스마스 조명과 장식물을 분위기 있게 즐길 수 있는데요. 산타와 함께 빛의 길을 걷다 라는 주제하에 총 다섯 가지의 테마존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정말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곳을 연인과 방문한다면 최고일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조금은 멀게만 느껴졌던 예술의 세계를 더 규모감 있고 쉽게 즐길 수 있는 행사입니다. 바로 십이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열리는 이천십구 부산국제아트페어인데요. 오 개국 이백오십여 명의 작가들의 수천 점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고 직접 구매까지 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마찬가지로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서울에서도 비슷한 행사인 이천십구 서울 아트쇼가 열리는데요. 유명 작가뿐만 아니라 가능성 있는 신진 작가들의 작품 세계까지 함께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행사이죠.
마지막으로 겨울하면 생각나는 축제, 바로 이천십구 평창 송어축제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내년 이월 이일까지 열리는 이 행사는 매년 산천어 축제와 더불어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대표 겨울 축제인데요. 송어 낚시부터 썰매 체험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함께 제대로 된 겨울을 즐길 수 있죠. 특히 직접 낚은 송어를 바로 회와 구이로 요리해 먹는 그 묘미는 그 어떤 축제도 따라오지 못할 매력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코멘트를 드리자면 축제 첫날에 방문하시는 게 송어를 더 많이 낚기엔 좋은 환경이실 것 같아요. 적어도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십이월에 가볼 만한 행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춥다고 방에만 웅크려 계시지 마시고 그럴 때일수록 더 적극적으로 겨울 행사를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수 커플의 데이트 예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달에 만나요.